네, 많은 관심을 갖고 기다려주신 더뉴 K8이 드디어 여러분 앞에 공개됐는데요. 더뉴 K8에 대한 기자 여러분의 많은 기대와 또 관심 부탁드립니다. 먼저 바쁘신 가운데 참석해주신 기자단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하고요. 그럼 지금부터 더뉴 K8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해드리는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하겠습니다.
더 뉴 K8 미디어 데이에 함께해 주신 기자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K8의 첫 번째 상품성 개선 모델인 더 뉴 K8을 8월 8일 선보이게 되어 더욱 뜻깊게 생각합니다. 2009년 K7이 세상에 처음 나왔을 때를 기억하십니까? 기아라는 브랜드를 한 단계 더 도약하게 만든 K 시리즈의 시작임을 알린 모델이 K7이었습니다. 또한 2021년 기아 브랜드 relaunch 이후 새로운 엠블림을 적용해 출시된 첫 번째 차도 K8이었습니다. 이렇게 K7으로 출발하여 K8으로 이어진 현재까지 K8은 기아 승용 라인업 중 가장 미래지향적이며 혁신을 대표하는 모델로 성장해왔습니다. 오늘 저는 기자 여러분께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더 뉴 K8은 단순히 기아 준대형 세단의 대표 모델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프리미엄 세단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는 단순한 바람이 아니라 더 뉴 K8의 혁신에 대한 확신입니다. 더 뉴 K8은 full model change 수준의 디자인 변경으로 세련되고 품격 있는 이미지를 한층 강화하였으며 steering wheel 그립 감지 기능과 차로 인식 보조 2 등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을 통해 더욱 고급스러운 주행 경험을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지능형 헤드램프, 양문형 센터 콘솔 등 첨단 사양 신규 추가 적용하여 차량의 승차감과 편의성을 한 차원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더 뉴 K8의 특별한 구매 지원 프로그램인 Triple Value Care를 운영하여 차량 구매에서부터 소유, 그리고 대차의 전 과정에서 고객 여러분께 더 많은 가치와 혜택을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판매 금리를 대폭 인하하고 구매 부담을 낮추고 차별화된 운영 서비스와 잔존 가치 케어를 통해 더 뉴 K8의 미래 가치를 보장할 것입니다. 이렇게 더 뉴 K8은 고객의 목소리를 반영하여 탄생하였습니다.
기아는 앞으로도 고객 중심 경영을 바탕으로 차별화된 경험과 즐거움을 제공하며 항상 고객에게 최고의 가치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기아 넥스트 디자인 외장 개선팀의 이문혁 팀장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디자인된 The New K8의 외장 디자인을 소개하겠습니다. 기존 K8이 가진 럭셔리한 이미지를 계승하면서도 보다 모던하고 하이테크한 이미지로 확장시켜 기아만의 프리미엄 세단의 아이덴티티를 완성하였습니다. 먼저 전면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아의 signature star map lighting인 DRL의 수직성을 통해 차량의 wide함을 강조하였고, 중앙에 센터 램프와 연계시켜 technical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이미지의 front mask를 구축하고자 하였습니다. 이와 더불어 고객들에게 새로운 경험과 영감을 제공하고자 이번 새로운 USP라고 할 수 있는 dynamic welcome 그리고 escort light를 적용하였습니다. 전면부 전체를 아우르는 빛의 movement를 경험해 볼 수 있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또한 램프부와 하단 범퍼를 블랙 high glossy로 통합시켜 전면부가 웅장하면서도 좀 더 unique한 이미지를 가질 수 있도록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중앙부의 크롬 garnish와 함께 범퍼 하단에도 디테일이 강조된 크롬 garnish를 적용하여 세련되고 완성도 높은 디자인을 보실 수 있습니다. 측면부를 보시겠습니다. 수직의 star map DRL과 더불어 변경된 후드의 볼륨은 당당한 side profile을 부각시키는 요소입니다. 또 새롭게 변경된 디자인과 조화를 이루는 geometric한 디자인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은 18인치, 19인치, 그리고 20인치로 구성되어 있으며 특히 20인치 휠에서는 비대칭 이미지의 디자인을 적용하여 기아만의 차별화된 휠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Quarter glass 쪽의 크롬 garnish 패턴 또한 vertical 패턴의 디테일이 강조된 디자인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후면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후면부 역시 star map signature lighting이 적용되었고 lighting 중앙부에 vertical 타입의 technical 패턴을 적용하여 전면부와 함께 통일성 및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Rear combi lamp 역시 3종의 dynamic welcome light와 1종의 dynamic escort ligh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에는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디테일이 강조된 크롬 garnish가 동일하게 적용되었고 블랙 high glossy 영역 안에 rear reflector 그리고 백업 램프를 통합시켜 모던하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완성하였습니다.
예, 이상으로 더 뉴 K8 내장 디자인 소개를 마치고 이어서 이성훈 팀장님께서 내장 디자인에 대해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기아 넥스트 내장 DX팀 이승훈 팀장입니다. 기아의 프리미엄 중대형 세단으로서 고급감을 향상시킨 더 뉴 K8 내장 디자인을 소개하겠습니다. 기존 K8이 지녔던 승객을 감싸는 우아한 조형 요소를 더욱 강조하면서 럭셔리 인테리어 가구에서 느껴지는 모던하고 심플한 고급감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하였습니다. 기아의 프리미엄 세단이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wide하게 정돈된 crush pad는 새로운 형상과 함께 가죽과 크롬, high glossy를 조화롭게 적용하여 조형적 컨셉을 극대화하였습니다. 또한 좌우로 넓게 뻗은 garnish를 새롭게 디자인하여 새로운 소재가 주는 고급감을 온전히 느낄 수 있도록 하였으며 crush pad 전면에 걸쳐 dynamic 무드 조명을 추가하였습니다. Crush pad와 연결된 도어의 디자인은 조형과 소재를 도어부까지 확장하여 공간감을 극대화한 기존의 컨셉을 기반으로 시각적인 연결감을 자연스럽게 하기 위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또한 금속 piece로 마무리한 스피커 디자인을 통해 승객이 하이엔드 스피커에서 느낄 수 있는 고급감을 시각적으로 표현하고자 하였습니다. 콘솔부 디자인은 기존의 전면 수납 공간을 오픈형으로 변경하면서 dual 무선 충전기를 당사 최초로 적용하였고 트레이 안쪽을 비추는 무드 조명을 추가하여 감성과 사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키고자 하였습니다. 콘솔 상단부는 high glossy 재질의 면적을 최소한으로 하였고 기존 오픈형이었던 컵홀더는 심플한 형상의 슬라이딩 커버에 무드 패턴을 당사 최초로 적용하여 고급스러운 느낌을 강조하였습니다. Steering wheel은 EV9에서 처음 적용되었던 디자인을 개선, 발전시켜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담은 홈커버와 고급스러운 투톤 림을 적용하였고 상품성 개선 모델 전반에 걸쳐 적용된 CCNC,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와 전환형 공조 조작대를 적용하여 일관된 내장 디자인 방향성을 반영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새롭게 적용된 내장 조명 컨셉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평적인 공간감을 강조하도록 적용된 다이나믹 무드 조명은 garnish의 심플하고 넓은 면을 비추며 다양한 상황에 맞춰 독특한 조명 효과가 구현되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납 공간 및 플로어부에도 색상 연동 가능한 무드 조명을 추가하여 인테리어 전체적인 조명이 통일된 색상을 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더 뉴 K8의 내장 디자인 설명을 마치고 이어서 CMF 디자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이보리 실버에 총 두 가지 신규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새로운 컬러인 Sunset Beige는 한가로운 해변의 은빛 석양을 담아 더 뉴 K8의 새로워진 외관과 함께 한층 더 럭셔리한 이미지를 선사합니다. 또한 은은하고 섬세한 메탈감의 아이보리 실버가 유광으로 적용되어 현대적이고 정교한 외관을 더욱 품위 있게 완성합니다.
그 외에 화이트, 블랙, interstellar gray, 그리고 세련된 무드의 moonscape matte gray를 포함하여 총 6가지 컬러를 더 뉴 K8을 위한 외장 컬러로 구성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내장 칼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뉴 K8의 내장에는 neutral beige, lounge brown, deep sea navy의 세 종의 신규 칼라가 추가되어 기존 블랙 내장 포함 총 4가지로 운영됩니다. 견고한 블랙 one-tone 인테리어와 함께 새롭게 소개된 따뜻하고 정제된 무드의 neutral beige 투톤과 대담하면서도 품격 있는 lounge brown 컬러를 제공하며 manish한 네이비와 블랙으로 구성된 시그니처 블랙 trim의 deep sea navy 투톤 인테리어는 K8만의 독창적인 디자인을 더욱 세련되고 무게감 있게 보여줍니다. 또한 실버 lining이 적용된 dark wood와 모던한 technical metallic garnish는 새로운 컬러들과 함께 인테리어에 더욱 섬세하고 세련된 감각을 더합니다. 이처럼 더 뉴 K8만의 고유한 고급스러움과 새로운 감성이 반영된 새로워진 내외장 스타일링은 높은 완성도의 컬러, 소재 구성 및 정교한 마감으로 사용자에게 보다 품격 있는 이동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상으로 내외장 CMF에 대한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내 상품 전략팀 김철웅 팀장님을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디자인에 이어 더 뉴 K8의 상품성에 대해 소개해드릴 기아 국내 상품전략팀 김철웅 팀장입니다. 상품성 관점에서 이번 더 뉴 K8에 대해 고객 경험을 한 단계 끌어올린 완성된 프리미엄이라 표현하고 싶습니다. 눈에 보이는 부분에서부터 직간접적으로 체감하실 수 있는 디테일한 영역까지 많은 개선을 이루어내고자 노력을 기울였으며, 이를 기반으로 앞으로 프리미엄 준대형급 차급을 고려하시는 고객분들께서 주저없이 저희 K8을 선택해 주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서 디자인 파트에서 설명드린 모던하고 하이테크한 외장 디자인을 기반으로 새롭게 선보이는 차별화 모델 시그니처 블랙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시그니처 블랙은 엠블럼, 가니쉬, 휠 등 주요 파트에 블랙 디자인 테마를 적용해 더욱 견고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하였습니다. Interstellar Gray 외장과 deep sea navy 투톤 내장 컬러를 기반으로 운영될 예정이며, solid하고 모던한 디자인 감성을 원하시는 고객분들께 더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모델입니다.
다음은 프리미엄한 차량 경험을 배가시켜드릴 실내 신사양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새롭게 적용된 양문형 센터 콘솔은 armrest부에 열선을 적용하고 자외선 살균 기능까지 추가하여 고급스럽고 안락한 실내 공간을 구현하였습니다. 더불어 1열 탑승객의 스마트폰 충전 편의 향상을 위한 dual 무선 충전을 적용하였으며 동승석 ergo 모션 시트를 적용하여 운전자뿐만 아니라 동승자 편의에 대한 고객 니즈에도 적극 대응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리고 주행 중 노면에서 유입되는 소음과 진동을 분석하고 이를 상쇄하는 역위상의 음파를 출력하여 소음을 효과적으로 저감해주는 Active Road Noise Control 시스템을 새롭게 적용하여 더 정숙한 실내 공간을 구현하고자 하였습니다. 이어서 프리미엄 주행 편의사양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omfort한 주행 감성을 구현해주는 전자제어 서스펜션에 카메라로 인식한 노면 정보와 내비게이션 정보를 활용하여 쇼크업소버 감쇄력을 최적 제어하는 preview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에는 구동 모터 가감속 제어를 통해 더욱 여유롭고 편안한 driving 경험을 선사하는 e-ride와 e-handling 등 신규 주행 편의 기능들을 추가하였습니다. 그리고 대향차, 선행차 조건에 따라 high beam 부분 소등 제어 기능이 탑재된 지능형 헤드램프를 적용하고 적용하여 안정적인 전방 시야를 확보하고 야간 주행 편의성을 향상시켰습니다. 다음은 강화된 기능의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운전자의 steering wheel 그립을 직접 감지하는 정전식 센서가 적용된 steering wheel 그립 감지 기능을 통해 ADAS 사용성을 개선하였으며 차로 유지 보조 방식을 조향각 제어 방식으로 변경하여 기존 대비 제어 성능 또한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 탑재로 K8 구매 고객분들의 connectivity 경험 또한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더불어 강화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기반으로 별도 tagging 없이 스마트폰 소지만으로도 차량 출입과 시동 등의 제어가 가능한 디지털 키 2, 기존 대비 성능이 크게 향상된 빌트인 cam 2, 그리고 지문 인증, e-하이패스 및 세차 모드 등 다양한 첨단 편의 기능들까지도 seamless하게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규 앞좌석 센터 사이드 에어백을 포함한 10 에어백 시스템을 탑재하였으며 뒷좌석 시트벨트 버클 조명, trunk lid 비상 조명 신규 적용, 개선된 기능의 후진 가이드 램프 등을 추가로 적용하여 주행 및 주차 안전에도 세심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설명드린 바와 같이 더 뉴 K8은 사실상 신차 수준의 변경감과 상품성 강화를 이루어낸 모델로 봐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기아의 rebooming을 선도해온 K시리즈의 대표 모델이자 앞으로도 고객분들의 기대와 사랑에 보답할 수 있는 가장 매력적인 세단으로서 저희 K8이 많은 분들의 마음속에 positioning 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